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예, 오늘 재료값들이 많이 떨어지면서 되게 좋은 매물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방송 오늘 뭐 컨텐츠도 다 해버렸고 그래가지고 매물 좀 정리하는 시간을 좀 가지겠습니다. 일단 지금 제일 약간 화근이 되는 게 뭐냐면 요겁니다, 여러분들. EBS BOE 2카 강장이 되게 지금 꿀이야. 제가 보니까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인기가 좀 사그라들 수도 있지만 매물이 쌓여가지고 그럴 수도 있지만 아직까지는 괜찮다고 봅니다. 이 지금 에이전트 매물들이 지금 많이 풀렸어요. 지금 패키지도 많이 공급이 되면서 요런 친구들은 아마 한 며칠 뒤에는 좀 오를 겁니다. 예, 지금 패키지 지금 상태가 막 지를 정도는 아닌 것 같아요. 이제 한 며칠 뒤면은 좀 오를 것 같은데 지금 보시면은 2억 정도 지금 쌓여 있습니다. 쌓여 있는데 여기 지금 2카 가격이 지금 5억 4천이야. 그죠? EBS BOE 요거 2카 강장 매물들 이렇게 좀 알려드리면은 103짜리입니다. 1카 103짜리고 요거를 2카를 만드셔가지고 판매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2억 3천이야. 그래서 그냥 평균가로 그냥 생각했습니다, 여러분들은. 제라드도 존나 떨어졌네. 그지? 이거 하한가에 지금 나와 있는 거 아니야? 그지? 와, 제라드도 이제 재료됐다, 여러분들. 그래서 1카를 그냥 비싸면 최대 2.3억에 좀 구매를 하시면 되고요. 지동원은 별로 안 좋아요. 그죠? 그렇게 하시면 되고, 1에서 2카 갈 때 98짜리를 5장 넣으시면 될 거예요. 그러면은 여기 지금 98짜리가 장당 한 2천만원 정도 하거든요. 그래서 곱하기 5를 하시면은 1억 정도 나옵니다. 그러니까 재료값은 1억이에요. 그래서 요 게이지가 얼마나 차냐면은 보시면 58%. 그러니까 제가 저번에 알려드렸던 그 에이전트 2카 강화의 그 확률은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확률이 58.66이라는 거야. 붙을 확률이. 그러니까 4카 풀칸이랑 똑같은 거야. 그지? 4카 풀칸. 그래서 뭐 4카 강화를 뭐 4.6칸을 하는 것보다는 훨씬 수월할 것 같고요. 그죠? 그렇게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요걸 만약에 판매를 하시면은 그래도 5억대 초중반엔 팔리거든요. 근데 지금 이게 하한가 지금 던진 거기 때문에 5억대 중반대 정도, 5억 5천 정도에 판매해보세요. 알겠죠? 그래서 판매를 5.5억에 판매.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알겠죠? 요거 지금 만약에 5.5억에 판다고 하시면 수수료 쿠폰 안 쓰거든요. PC방이나 타클만 있었는데 이러면 4.4 나오지. 그죠? 그래서 44000 그 다음에 23000 이렇게 되는 거고, 재료값 1억 더하면은 3300 되는 거야. 그럼 이득이 얼마다? 1.1억이 되는 거야. 이제 2트 나오고요. 2트에도 1000만원 벌고. 그죠? 그죠? 아, 자기 1호라고? 아, 진짜로? 그지? 잘 해소가 됐으면 좋겠네. 그지? 하루에 한 번 하는 거는 뭐, 그래, 건강에 좋습니다. 그죠? 그죠? 이렇게 나옵니다. 그죠? 그래서 2천만원, 이트에도 1000만원 법니다. 그래서 이런 매물들 뭐가 있냐면 존나 많아요. 그러니까 이런 친구들 다 해당하는 거고, BOE 같은 경우도 이렇게 지금 해당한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하시면 됩니다. 그죠? 2억 4천에 5억 4천, 2억 3천, 개꿀이야. 그냥 지금 이거 한 번 누르면 1억 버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지금 오늘 무과금 이거 지금 이거 했는데 왜 했는지 모르겠어. 그냥 스쿠도 필요 없는데 존나 해가지고 그냥 벌었을걸.
2억 2천도 살 수 있기 때문에 지금이 아마 기회인 것 같아요. 이렇게 매물이 풀려있고 이런 친구들 이제 내일 정도 되면은 매물도 없을 수도 있어. 이렇게 못 살 수도 있어요. 거래량 지금 나오기 때문에. 그죠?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이 좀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